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디제니의 유제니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 중에서 요청해주신 영상을 찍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어요. 어, 그 내용은 바로바로 패션에 도움되는 영화나 서적을 알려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한국에서 대부분의 중고등학생들은 교복을 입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대학교에 들어가기 전까지 제가 패션에 관심이 있다고 생각을 하지 못했고, 대학교에 가서야 비로소 제가 진짜 옷을 좋아하는구나를 깨달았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옷을 굉장히 많이 사고 입어보고 그리고 쇼핑을 정말 중독처럼 하고는 했는데, 패션을 공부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미국 유학에 가기 전까지 제 패션을 이해하고 공부하는 데 있어서 어떤 것들이 도움을 줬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패션은 사실 조금 과장을 보태면 움직이는 일종의 예술이 되었다고 생각을 해요. <laughs> 온 몸은 삼백육십 도로 되어 있잖아요. 어떤 스토리가 있는 영화를 보는 게 책을 읽는 것보다 저한테는 조금 더 와닿는 것 같더라고요. 재미도 있고. 패션에 대해서 흥미를 가지고 어떤 영화를 보면 도움이 될지부터 시작해서 좀 더 관심이 생겨서 자세히 깊게 들여다보고 싶을 때 어떤 책이나 작품들이 도움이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샅샅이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 라는 영화, 음, 그 영화를 되게 재미있게 본 것 같아요. 줄거리를 대충 말씀을 해드리자면, 미국의, 어, 정말 유명한 패션 잡지인 보그의 에디터의 이름이 안나 윈투어인데 실제 인물을 배경으로 영화가 만들어졌다고 해서 이야기가 많았어요. 패션에 관심이 일도 없는, 어, 기자를 희망하는 안드레아라는 어, 여자가 안나 윈투어의 비서로 들어가서 일을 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인데요. 거기서 일을 하게 되면서 동료들과 트러블도 많이 생기고 안나 윈투어로부터 자꾸 무시를 당하고 자신에게 회의감이 든 안드레아가 패션에 관심을 갖게 되고 자신의 아름다움을 한껏 끌어올린 다음에 허망함을 깨닫고 당당히 그 자리를 내팽개치고 홀연히 떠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 영화 중에서 제가 되게 인상 깊었던 장면은 마이젤이라고 안드레아를 도와주는 극중 인물이 있어요. 안드레아가 자꾸 찡찡찡찡 하니까 아, 관둬. 그러면 지금 너 자리 할 사람 세고 셌어. 여섯 살짜리 꼬맹아, 어, 징징거리지 말고 네 할 일 해. 그 여자도 자기 할 일을 하는 것일 뿐이야. 그때부터 안드레아가 정신을 번쩍 차리고 일을 하기 시작한 거거든요. 근데 그 영화는 실제로, 음, 미국의 패션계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사실 잘 보여주는 영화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영화라서 과장된 면이 없지 않아 있지만, 어, 저도 이제 나름 명성이 있는 회사들에서 인턴을 많이 해봤는데요. 그 패션 회사가 돌아가는 그런 급박한 환경, 동료들의 그런 시기와 질투, 보스의 그 엄청난 그, <laughs> 그 압박, 그런 것들을 나름대로 잘 드러낸 영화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특히 안드레아의 패션이 변해가는 과정 중에서 샤넬을 쫙 빼입고 회사에 딱 출근하는 모습이 있는데요. 그동안 어, 동료들이 막 아, 쟤 촌스럽다고 깔보다가 그런 모습을 보고 Are you wearing Chanel? 너 샤넬 입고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데 Yes! 그런 장면이 있어요. 다음으로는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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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했던 티비쇼 섹스앤더시티예요. 이건 저의 성교육 영상이기도 했는데요. 주인공인 캐리 브래드쇼라는 인물을 중심으로 그 사람 같은 경우는 섹스 칼럼니스트예요. 섹스에 대한 칼럼을 쓰는 그런 기자인데요. 캐리의 친구들, 어, 미란다, 사만다, 샬롯 이렇게 네 명이서 삼십 대 뉴욕 여성들의 삶을 보여준 건데, 저런 삶을 살려면 도대체 얼마를 벌어야 하는가, 삼십 대 여성들이 과연 뉴욕에서 저런 생활을 할 수가 있는가 하면서 굉장히 비현실적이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뭐 어때요? 드라마인데 현실적이면 드라마가 아니죠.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특히 패션 학도들에게는 시청을 해주십사 하는 게 정말 정말 유명했던 스타일리스트 한 분이 그 모든 쇼에 나오는 등장인물을 코디를 해주셨다고 해요. 그분의 이름은 바로 패트리샤 필드라는 분인데요. 빨간 머리를 하고 과한 것들을 mix and match, mix and match가 뭐냐면 어울리지 않을 만한 것들을 합쳐가지고 어울리게 만들어내는 그런 패션을 음, mix and match 스타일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런 mix and match의 거장이신 패트리샤 필드라는 스타일리스트의 작품들을 하나하나 보실 수가 있는데, 그때는 뭐 personal color라는 그런 개념이 그렇게 확립되어 있지 않을 시기였음에도 불구하고 극중 인물의 캐릭터와 피부 색깔, 톤, 그리고 성격 이런 걸 모두 분석해서 패션에 잘 녹여낸 그런 쇼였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섹스앤더시티 강추고요. 그리고 야한 장면이 생각보다 꽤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 음, 재밌게 보세요. 다음으로는요, 프로젝트 런웨이라는, 여러분 다들 아시죠? 한국 버전 프로젝트 런웨이도 있는데 저는 미국 버전을 많이 봤어요. 그 이유는 제가 미국으로 유학을 가고 싶기도 했고 미국의 패션이 되게 좋았거든요. 프로젝트 런웨이는 디자이너가 되고 싶은 사람들이 어, 정말 보면 좋을 그런 쇼라고 생각을 해요. 그 중에서 특히 팀 건이라는 코칭해주시는 멘토처럼 나오는 할아버지가 있었어요.
Make it work. Go, go, go.
프로젝트의 진행 상황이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학생들을 끊임없이 체크 체크하시고 중간중간에 정말 주옥 같은 조언들을 던져주시고, 마이클 코어스라는 어, 디자이너가 그
Do it. Don't stop. Work, work, work. Make it work. You have a little factory here. This is your work.
Literally looked like toilet paper caught in a windstorm.
작품들을 보면서 이야기를 해주는데 아, 가끔 좀 너무했다 싶을 정도로 혹평을 던지기도 해요.
This truly looks like a shower loofah whooshed up the front of it. It's like a
내가 디자이너였으면 저거보다는 이렇게 만들었을 텐데 라고 생각을 하면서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쇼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다음은요, 어, 제가 진짜 좋아하는 디자이너가 있는데 제가 뉴욕을 가도록 마음을 먹게 만들어준 디자이너들 중에 한 명이에요. 딱 세 명이 있었어요. 마이클 코어스, 알렉산더 왕, 마크 제이콥스. 이렇게 세 명이 있었는데 알렉산더 왕은 실제로 만나봤고 마이클 코어스랑도 인사를 해봤고 그리고 마크 제이콥스에서도 제가 인터뷰를 본 적이 있어요. 이거는 제가 나중에 썰로 한번 풀어보고 싶은데 어쨌든 그 디자이너를 제가 굉장히 좋아해서 그 사람에 대한 다큐멘터리가 있어요. 마크 제이콥스 열정을 뭐 디자인하다? 제가 좋아하는 디자이너라서 개인적으로는 정말 추천하고 싶은 다큐멘터리고요. 이비에스 다큐멘터리 중에 잘 찾아보시면 패션으로 검색을 해가지고 어, 이렇게 쫙 뜨는 그런 리스트를 온갖 다 찾아서 봤던 것 같아요. 그때 진짜 열정 막 터져가지고 모든 영상들을 다 챙겨봤던 것 같고, 그래서 여러분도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가 있고 그 디자이너에 대해서 알아보고 싶다 하시면은 다큐멘터리 영상, 영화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나와 있을 수 있거든요. 인터넷에는 무궁무진하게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영화들을 몇 가지를 말씀을 해드리면 먼저 팩토리 걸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앤디 워홀이라는 정말 유명한 팝아트의 거장이라고 하죠. 캠벨 수프랑 그리고 중국의 수장의 사진들 이렇게 이렇게 복사해가지고 실크 스크린 기법으로 해가지고 판화로 제작한 그런 그 앤디 워홀에 관한 이야기를 담은 영화 팩토리 걸. 그 다음에 입생로랑. 어, 입생로랑에 관한 영화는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요. 저는 이브생로랑 최근에 나온 거를 봤어요. 약간 개인의 사생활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담겨있고 패션에 대한 이야기는 좀 많이 담겨있지 않아서 좀 아쉬웠는데 그 전에도 입생로랑에 관한 영화들이 끊임없이 나왔기 때문에 그 영화들을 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코코 샤넬. 코코 샤넬도 마찬가지로 정말 빼놓을 수 없는 디자이너잖아요. 코코 샤넬 어떤 사람이었고 여성의 옷이 코코 샤넬이란 디자이너에 의해서 확 달라지게 되었는지 실감나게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코코 샤넬 영화를 강추드리고요. 디올 앤 아이 라는 거는 장인들이 직접 한 땀 한 땀 만드는 맞춤형 드레스를 오트쿠튀르라고 하는데요. 그게 장인들의 손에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명품이 왜 명품인지 그런 걸 보시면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영화들을 추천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오드리 헵번이 나오는 영화를 모두 보시기를 저는 추천을 합니다. 티파니에서 아침을, 로마의 휴일, 사브리나, 마이 페어 레이디, 그다음 퍼니페이스. 오드리 헵번의 옷을 디자인한 사람은 지방시였는데요. 엘레강스하지만 개성있고 가끔은 파격적인 시도도 할 줄 아는 그런 멋진 디자이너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전에 지방시의 룩들을 쫙 보시고 싶으시다면 오드리 헵번의 영화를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영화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싶을 때 내가 흥미있는 분야에 대해서 먼저 공부를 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추구하는 그런 이미지를 먼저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면 샤넬 같은 경우는 현대적이고 어, 뭔가 실용적이고 세련되고 그런 룩을 추구를 하신다면 샤넬을 한번 찾아보시고, 중성저, 중성스러우면서도 뭔가 파워풀하면서 약간 섹시한 그런 룩을 원하시면 입생로랑, 굉장히 feminine하고 그런 룩을 또 원하시면 디올이나 지방시 이런 쪽을 공부를 먼저 시작을 하셔서 점점 점점 늘려나가시는 걸 저는 추천을 해드려요. 안드레아라는 패션에 관심이 일도 없는 기자가 보그라는 잡지사에 취직을 해서 미국에 엄청 유명한 보그 에디터가 있거든요. 아, 그 사람 이름이 뭐더라?